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 이십사일 월요일입니다. 천국 시민의 사랑법. 누가복음 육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느니라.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으로 대하십니다. 본문이 그러나 라는 역접 접속사로 시작하는 이유는 예수님이 조금 전에 화를 선언한 사람들에게조차 사랑하라고 가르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을 핍박하여 스스로 화를 자처하는 사람들이지만 이들에게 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의 가장 완전한 대응은 사랑과 축복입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에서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부당한 처사에 대해 상식을 뛰어넘는 반응을 요청하십니다. 부당한 처사에 대한 같은 방식의 보복이나 대갚음은 악순환을 가져올 뿐입니다. 예수님은 악이 그치고 선으로 충만한 세상, 새로운 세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을 이루도록 제자들에게 상식을 뛰어넘는 희생을 요청하셨습니다. 하늘 시민의 특권은 이처럼 세상의 문법에 얽매이지 않고 살 수 있는 자유입니다. 나는 부당한 상황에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한 일을 도모하라는 바울의 권면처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사람입니까? 삼십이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성도의 모델은 하나님입니다. 성도가 선을 행하는 기준이 세상과 같다면 칭찬받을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자비로운 자가 되라고 일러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매우 고귀한 존재로 여기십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보십니다. 나는 내 기준의 선행에 안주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넘어서야 할 대상은 세상이 아니라 세상의 기준에 갇힌 나 자신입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용서와 용납이 하나님 나라의 윤리 기준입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잣대로 비판하고 정죄하면 죄를 없앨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비판의 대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무결한 사람이 없고 죄를 판단하는 자신들도 죄에 물든 자들일 뿐입니다. 예수님이 제시하는 세상은 죄를 짓지 않아서 죄가 없는 세상이 아니라 서로 용납하고 용나, 용서하고 용납하여 죄를 덮어주는 세상입니다. 나는 무결한 사람인 듯 정죄하고 비판하는 일에 능숙합니까? 아니면 용서하고 용납하는 일에 마음을 기울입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상식의 수준을 넘는 사랑에 도전하며 하나님처럼 자비로운 자가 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민주 콩고 삼 개 주에서 이슬람 무장단체에 의해 그리스도인 구십일 명이 살해당했다. 백 개 이상의 무장단체들이 활동하는 민주 콩고 사회가 속히 안정되고 그리스도인이 보호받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